여기는 경주 서출지입니다. 서출지. 자, 경주 서출지 찾아왔는데요. 이곳은 까마귀가 신라 소지왕 479년에서 500년 소지왕의 목숨을 구한 전설이 서려있는 연못이고, 소지왕 10년 정월 대보름날에 왕이 궁 밖으로 행차했는데 쥐와 까마귀가 나타나 쥐가 까마귀 있는 곳으로 따라가라 하였는데 왕이 병사를 시켜가지고 따라가도록 하였더니 이 못에 이르렀을 때 한 노인이 나타나서 거문고 갑을 쏘시오 라는 편지를 바쳤고, 이에 왕이 궁으로 돌아와서 활로 거문고 갑을 쏘았다. 그랬더니 그 속에 몰래 숨어있던 궁주와 승려가 화살을 맞고 죽었다. 그 뒤로 이 못에 글이 나왔다 하여 서출지라 하였으며, 정월 대보름날에는 소지왕을 살려준 까마귀에게 찰밥을 주는 오기일이란 풍속이 생겼다고 한다. 또한 경주 지역에서도 정월 보름날 아이들이 감나무 밑에 찰밥을 묻어두는 까마귀 밥주자는 풍속이 있다 한다. 연못가에는 조선 현종 5년에 임적이 지은 이요당이라고 하는 소박하고 아름다운 정자가 있답니다. 이요당은 저기 있습니다. 이요당은 바로 저기 있고요. 여기는 경주 서출지입니다. 예, 연꽃이 좀 아름답게 피어있는 서출지입니다. 연못이고요. 서출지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예, 앞에 이요당이 있고요. 자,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 서출지 한 바퀴 뺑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연꽃이 유명하다 하더만 연꽃은 그래 많지는 않네요. 서출지, 네, 경주 이요당. 이 이요당은 조선 현종의 임적이 지은 건물이고 연못에 돌을 쌓아 그 위에 건물을 올렸으며, 당초에서는 세 칸이었으나 다섯 차례의 중수를 거쳐 현재는 정면 4칸, 측면 2칸, 팔짝 지붕의 기역자 모양을 구조를 갖췄답니다.
임적은 가뭄이 심했을 때 땅 밑에 물줄기를 차단하여 이웃 마을까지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였으며 평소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 덕망이 높았답니다. 이효당은 요산요수의 뜻을 취해 편액하였으며 남쪽 양피못 언덕에는 임적 아우 임극이 지은 산수당이 있답니다. 예, 이효당. 이거는 막아놨죠? 예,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 못 들어가게 막아놨습니다. 그래도 영상은 높이 들면 찍히죠. 예, 이효당입니다. 정자. 아름다운 서출지네요. 아름다운 서출지. 한 바퀴 돌아봅니다. 전설이 서려있는 서출지. 그냥 연꽃이 참 아름답다 되어 있더만은 연꽃철이 지났습니까? 아니죠. 아닌데, 예, 연꽃은 많이 없습니다. 주위는 이렇게 자그마하고 아름다운 사찰도 있고요. 예, 이거는 근대 사찰인가 봐요. 저쪽에 지금 불상도 있고 있는데, 유물이 아니고, 예, 제가 모르기 때문에, 예, 저게 근대 사찰로 지은 것 같습니다. 담장도 아름답고 예쁩니다. 서출지 손두부도 있고 잘 꾸며놨습니다. 잔디도 예쁘고. 서출지, 아름다운 서출지. 사적 제138호. 못둘레는 약 200m. 신라 때부터 내려오는 저수지로 신라 소지왕 488년 남산 기슭에 있었던 천정전에 거동하였을 때 까마귀의 자취를 따라가던 중 못 가운데서 한 노인이 나타나 봉투를 건네주었고, 왕이 그 봉투 속의 글을 보고 궁중의 관계를 막아 목숨을 건졌다 하여 이 못 이름을 서출지라 하게 되었답니다. 예, 연못가에는 현종 5년 1664년에 임적이 지은 이효당이라는 소박한 정자가 있답니다. 저 정자 보이시죠? 이효당. 예.
서출지 한번 걸어봅니다. 자, 지금까지 경주 서출지에서 길을 걷는 해파랑TV였습니다. 해파랑TV에게 힘이 되는 것은 좋아요, 구독입니다. 또 힘을 내서 곳곳을 누비고 다닐 수 있도록 좋아요나 구독 한 번씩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길을 걷는 해파랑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